안녕하세요. 피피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계명의 칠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를 어떤 개념으로 이해해야 되는지 함께 나눠볼게요. 간음이 뭔지는 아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그냥 음, 넘어가고, 먼저 성경에서는 왜 간음이 죄라고 말하며 간음을 금지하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성경에서 간음을 금지하는 이유는 첫 번째, 간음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하나님의 창조 법칙을 교란시키고 무너뜨리는 무거운 죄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결혼관계를 가리켜 남녀가 한 몸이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본래 하나님께서 주신 결혼의 질서이자 결혼의 법칙이에요. 부모가 둘이 한 몸, 즉 한 사람하고만 관계하고 살고 한 사람과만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결혼 법칙인데, 이를 어기고 간음을 하면 이러한 하나님의 법칙을 무너뜨리게 되고 그로 인해 결혼 관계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간음으로 인해 가정이 파괴되기도 하고, 또 간음으로 인해 인간의 성적인 부분이 타락되어 하나님이 주신 인간 세상의 윤리와 질서도 무너져요. 그렇기에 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것, 그로 인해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가 간음이기에 성경에서는 간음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 성경에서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간음이라는 부정하고 불의한 방법을 통해 의도치 않는, 원치 않은 생명이 탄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음은 부정한 방법이기에 이를 통해 태어난 생명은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음, 정당한 방법이 아니라 부정한 방법으로 인해 생겨나, 예를 들어 바람을 피운다든지 또는 전혀 모르는 남녀가 만나서 간음을 한다든지 뭐 이런 상황을 통해 태어난 생명은 부모나 다른 주변 사람들로부터 축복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태어나기도 전에 낙태되어지기도 하고 또 태어나자마자 버림을 받기도 해요. 원치 않는 아이였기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부모가 낳은 아이의 양육을 포기하기도 하고 엄마 아빠 중 한쪽이 결혼을 안 한 상태에서 낳은 아이의 양육을 포기하여 미혼모, 미혼부가 생기기도 합니다. 또 혹시나 한쪽 부모가 자기 가정에 데려와 키운다 하더라도 그 아이는 사랑받지 못하고 이미 있는 다른 형제들이나 가족들에게 미움과 차별을 받게 되기도 합니다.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간음을 통해, 부정한 방법인 간음을 통해 태어난 생명은 이렇게 사랑받지 못할 확률이, 그렇게 자랄 확률이 아주 아주 높아요. 왜 이래야 될까요? 간음은 부모가 한 거잖아요. 그런데 간음을 한 당사자가 아니라 왜 이로 말미암아 태어난 생명이 사랑받지 못하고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할까요? 마땅히 사랑받아야 할 귀한 생명인데. 모든 생명은 소중합니다. 생명의 탄생은 귀한 것이고 이렇게 태어난 생명은 다 사랑받아야 돼요. 절대 경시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이러한 잘못을 유발시키는 죄인 간음을 절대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의 생명을 경시하고 사랑받지 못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간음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경에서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이 때문에, 간음 때문에 배우자의 또는 사랑하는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마음에 큰 고통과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만일 내 남편이나 내 아내가 나 몰래 간음을 했다는 것을 내가 알게 된다면 내 마음이, 어, 배우자의 마음이 어떨까요? 네, 너무나 큰 충격과 또 상처를 받게 됩니다. 평생 지을 수 없는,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상처를 주는 거예요. 아니, 이를 넘어서 이는 배우자의 인격을 살해하는 인격적 살인입니다. 또 어, 나를 사랑하는 다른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주변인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간음은 나 혼자의 행위로, 나 혼자의 잘못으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가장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큰 충격과 고통을, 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기에, 그러므로 가장 기본적인 교회인 가정을 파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성경에서는 간음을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이런 행위를, 직접적인 간음 행위를 하는 사람보다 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보통의 사람들은 내가 직접적으로 간음의 행위를 하지 않으니까 나는 간음이랑 먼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그 이유는 행위로 옮겨지지 않더라도 생각하는 것만으로 또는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죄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행동으로 옮기지 않더라도 다른 이성을 보고 음란한 마음을 품는 것, 그 자체부터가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도 실제로 내가 그 죄의 행위를 직접적으로 행하지 않더라도 마음으로만 그 죄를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죄라는 거예요. 음, 죄의 크기를 따지자면 마음으로 짓는 죄는 사실 직접적으로 행위로 하는 그런 죄보다는 작은 죄이긴 합니다. 하지만 죄는 죄예요. 더 작은 죄도 큰 죄와 똑같은 죄입니다. 가치의 차이는 다를 수 있지만 또 크기의 차이는 다를 수 있지만 바늘도둑이나 소도둑이나 똑같은 죄인 것처럼, 죄인인 것처럼 생각으로 짓는 죄도 직접 행동하는 죄보다 크기는 작게 보이지만 똑같은 죄입니다. 그러니 죄의 경중을 따져 이건 큰 죄, 이건 작은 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나는 작은 죄를 지었으니까 저 사람보다 나는 더 나은 사람이야, 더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죄는 죄니까요. 마지막 날에 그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하니까요. 그러니 직접 행동으로 행하지 않았더라도 그보다 더 작다고 느껴지는 마음으로, 상상으로 간음하는 것도 죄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행동으로 범하는 간음죄를 짓지 않았다 하여 간음죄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생각으로나 또 상상으로나 시청각적으로 범하는 간음죄도 조심해야 됩니다. 더불어 예수님께서는 마음의 죄가 실제 행동으로 옮겨질 가능성이 있기에 어, 마음의 죄를 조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행동은 어, 마음에서부터, 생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로 연결된 유기체라 생각과 마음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생각한 것이, 마음 먹은 것이 그대로 행동으로 나와요. 그렇게 마음으로 또 생각하는 죄를, 그것을 떨쳐버리지 못하면 결국 내 안에 있는 죄악된 생각들이 행동으로 나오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로서 이러한 인간의 속성을 아시고 죄를 미연에 방지하시기 위해 음란한 생각, 음란한 욕심 그 자체를 죄라고 하시며 멀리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간음은 배우자에 대한 신뢰를 배신하는 행위요, 그러므로 결혼 관계를 파탄으로 몰고 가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결과를 낳기에 구약 성경은 구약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것을 간음으로 비유합니다. 구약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배신이요, 또 어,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탄으로 몰고 가는 행위였습니다. 그 결과 구약 이스라엘은 나라를 빼앗기는, 나라가 망하게 되는 파국을 맞이하게 되죠. 그렇기에 성경은 구약 이스라엘의 배교를 결혼관계를 파괴시키고 서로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간음으로 비유했던 것입니다. 정리할게요. 간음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교란시키고 깨트립니다. 또 배우자와 가족과 같은 사랑하는 자들의 신뢰를 배신하는 것이요, 그러므로 사랑의 관계를 파탄으로 몰고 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러한 결과를 초래하는 간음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